딜, 우클릭, 딜, 이거 아이가?
기다리는 게
존나 잘하네, 씨발.
개쩔지. 아, 딴 건 힘들어서 못해. 왜 이렇게 힘드냐, 오버워치 하면.
이제부터 죽여볼까?
이거 2개월 어떻게 했어? 4시간씩 하고 그랬지.
공격 시작까지 30초. 기다리는 게 지긋지긋해.
사랑을 해봐. 우리가 만나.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채영아, 잘 쓸 수 있겠나, 채영아.
4, 3, 2, 1.
<laughs> 채영이네. 거의
공격을 시작합니다.
어쩐 일이노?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겐지 부자다.
우측에 호그 있다. 오른쪽에. 다 이거
응.
솔저 가면 안 되겠는데 이거 무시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서 하나 끌었어. 보자. 우리 뭐하니, 뒤.
아! 뒤에! 호그, 호그, 아이, 씨발.
뒤에 겐지도 있다. 어, 뭐야, 어디 있노?
디바 반, 왼쪽에 호그. 메르시 조심. 호그 그래비티.
궁극기 충전 중일세.
나이스.
왼쪽에 호그.
왼쪽으로 갈게요. 공반. 겐지 개피요.
감도가 왜 이래 빠르지?
뒤에 호그, 총.
와! 아!
안 돼요 이거.
감도가 왜 이래 빠른 거 같지?
와, 이거를? 이걸 못 밀어?
초월 때문에.
못 뺐다. 씨발, 야들도 공 다 썼다. 야, 이 공소리를 모르겠네, 영어로 하니까. 갑자기 디바공이 내 앞에서 터지고 있지랄하네.
아, 걸렸다.
부활 갑니다, 열.
원탱이야, 이러면.
왜 비비는 거지? 6대5로 싸우는데, 약간.
아, 글로 자꾸 들어가지 말지, 이거. 어떻게 이기려고 저거.
우리 위도는 1인분 하네.
계속 아까부터 하나씩 따주는데.
남은 시간 60초.
아나, 아나 잡아라.
이거 호그구나, 내. 놀래라. 아, 못 봤다, 호그를. 벽 뒤쪽에 있어.
겐지, 겐지 왼쪽.
남은 시간 30초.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아, 나 힐 밴 수류탄 다 빠졌어요.
메르시 재밌다.
아, 힐 밴이 수류탄이구나.
어.
수면이랑 수류탄.
수면 수류탄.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정신없노. 나이스. 이쪽 가지 말지? 리퍼.
무슨 대장이지, 인간가?
호구 보자, 호구 보자.
저 새끼 계속 왼쪽 가는데, 이거?
일로 온나?
러브샷 하네. 겐지랑. 그래비티, 그래비티!
어? 못 살았어?
와, 또 죽었다.
어, 씨발. 뭐야? 뒤에 있었네. 왜 안 사라지지? 뭐지?
만사르죠.
부활 사라진 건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한 명 더 기다려야 돼.
야백이 앞에 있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네.
등 뒤에.
좀 반. 저거 힐 해줄 수 있겠나?
응.
겐지 뒤에 도네. 나이스.
남은 시간 60초.
호그 뒤, 호그 뒤, 호그 뒤에 있다. 건물 안에, 왼쪽 건물 안에. 겐지도 뒤에 있고. 쟤 왜 빙빙 돌아?
마무리 경지.
이리 오고자. 겐지도 있다. 뒤에 겐지도.
아,
으이씨. 양 같다. 약간 느낌이. 늑대한테 쫓기는 양. 씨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 물리니까.
메르시 특성 아니다.
안 하면 씨발, 싸우기도 하지.
겐지 아직도 뒤에 있대. 내가 뒤에를 못 봐준다.
오, 우리 위도.
보고 때문에.
아, 씨발, 괜히 샀네.
아까비.
나이스, 나이스.
라인 나왔어. 개꿀.
내 드라이브.
둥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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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지.
확인.
나이스, 듀얼.
말씀을 치료.
우리 야타 쩔어요. 자리 궁 안 도나? 이제 우.
동시
대박 났어요, 라인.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우와, 업적했다.
뭡니까?
부조화 너무 좋아.
3대 공수 변경.
이거 졸라 어려운 건데.
부조화가 너무 좋아.
내 기억으로 이거 1, 2초인가 안에 4명, 4명인가 잡아야 되는 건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와.
업적했다. 이렇게도 안 했지 싶은데.
위도우가 너무 좋아.
야, 이씨. 근데, 이상하네. 감도가 왜 이래 빠른 것 같지? 씨발, 15였구나. 개 빠르더라.
원래는요?
<laughs> 나 원래 8 놓거든. 기본값 보고 나니까 감도도 저래 됐구나. 아, 졸라 빠르대. 어쩐지 개 빠르더라.
덕분에 업적 깬 거 아니에요?
어?
덕분에 업적 깬 거 아니에요?
그렇지는 않다.
<laughs>
졸라 안 맞았었는데
이제부터 죽여볼까?
이상하게 적응을 해갖고.
오, 메르시 두 번 죽었어. 아주 성공적인 메르시였어.
언제까지 계속 서 있기만 할 텐가.
개 같다.
영광이 우릴 기다린다네.
디바 자폭에만 3번 죽은 것 같다.
아, 그 진짜 그걸 뭐 어떻게 막아줄 줄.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어쩔 수 없는 그거였어요.
어, 디바야, 죽었네. 사랑을 했다.
주지 말고.
기다리는 건 지긋지긋해.
국밥 한 그릇, 국밥 한 그릇. 가즈아.
5, 4, 3, 2, 1.
못 나오면 진짜.
가즈아, 가즈아.
시작됩니다. A 거점을
못 나오는 게 아니고, 임마. 안 나와서 그렇지. 너 임마 말을 그렇게 하냐. 이게 안 돼, 임마.
미안, 미안, 미안. 도우 있다, 도우, 도우, 도우.
적을 도착했어.
도우 하나랑.
어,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좀 던데. 좀 던데, 이쪽에.
어디, 오른쪽, 왼쪽.
이쪽에. 에, 이쪽에.
우리 이제 그만 만나.
아이고.
우리 도우 잘해, 도우, 도우. 좀 뒤에 있어요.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겐지도 아까 왼쪽으로 돌아요. 아, 다시 나왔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둠 한 번 더 왼쪽으로. 메이 이쪽에.
어우, 소리.
컷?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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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뒤를 조심해요.
룸, 라라디리다라룸, 라라디리다라룸. 우리 위도우 보소.
잘한다.
둠피 왼쪽, 왼쪽. 왼쪽. 메이 있는데.
아니, 내일 안 보고 있다. 내일 안 본다.
메이 있는데.
반피! 나이스.
내가 잡았지롱.
토르비욘 나왔다. 이렇게 이기긴 싫은데.
아니. 이겼더라. 드디어 이겼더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발키리를 쓰지 않겠습니다. 어? 우리 라인이 죽어라.
이쪽에 있네, 이쪽에.
이거랑 1대1 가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이리 싫어? 어, 씨발.
아씨.
아, 병신아.
진짜 갔어?
똑같네.
야, 너 들어온다, 들어온다.
참아라, 참아라. 나 여기 없네. 바로 헤드 따르네.
발차기 맞춘다.
아,
저격수예요.
해줄게, 해줄게.
왼쪽에, 그, 지붕. 아, 보이네.
이 새끼 왜 가만히 서 있냐? 뭐야, 이거. 그래서.
위도 2층, 트레이서 2층.
그래서 뒤에 있다.
아, 봤어.
우리 거점, 메디신인데.
봤습니다.
죽지 않아요.
그 배주인.
아예 도망갔네.
우후.
아, 죽었어.
개꿀잼.
찌.
수고했어, 오늘도.